로봇청소기 하면 로보락인 거 아시죠? 로보락 SA 맥스 브이 t 트라 로봇청소기 무조건 지금 사세요 기다리던 역대급 핫딜이 떴습니다 오늘은 S8 맥스 브이 t 트라 로봇청소기 미친 할인 정보를 들고 왔습니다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무려 24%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 가장 궁금하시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정상가 184만원인데 현재 45만원 역대급 할인을 해서 최종가 139만원 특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24%나 할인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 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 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과연 어떤 로봇 청소기를 골라야 할까? 지금부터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청소 성능과 흡입력. 로봇 청소기는 집안의 먼지와 이물질을 빠르고 효과적으로 제거해야 하므로 흡입력이 강할수록 성능이 뛰어납니다. 또한 브러쉬의 형태와 소재도 중요하며 고무 브러쉬는 머리카락 엉킴을 방지하고 먼지를 더욱 효과적으로 모아줍니다. 카페 을 사용하는 가정이라면 카펫 감지 기능이 있는 제품을 선택하면 자동으로 흡입력이 조절됩니다. 벽 모서리나 가구 아래까지 담는 정밀 청소 기능이 있는지도 확인해야 합니다. 두 번째 청소 기능과 스마트 기능 확인. AI 기반 장애물 회피 기능이 있으면 전선이나 반려동물 용품 같은 작은 장애물을 피해 원활한 청소가 가능합니다. 또한 스마트 맵 기능이 있어야 집 구조를 스스로 학습하고 효율적인 동선으로 청소할 수 있습니다. 앱 변동 기능을 통해 구역별 청소 설정. 금지 구역 지정, 스케줄 관리까지 가능하면 더욱 편리합니다. 음성 인식 기능이 지원되는 경우 구글 홈이나 알렉사와 연동해 음성 명령으로 청소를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물걸레 기능. 단순히 물걸레를 끌고 다니는 방식이 아닌 진동형 물걸레 기능이 있는 제품이 찌든 때까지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또한 카펫이 있는 가정이라면 자동 물걸레 리프트 기능이 있는 제품을 선택하면 카펫을 보호하면서 물걸레질이 가능합니다. 자동 물 보충 기능이 있는 제품은 중간에 물이 부족해도 알아서 보충해주어 더욱 편리합니다. 마지막으로 걸레를 자동으로 세척하고 건조까지 해주는 기능이 있으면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 더욱 추천됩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초특가 할인 로보락 S8 Max Vult 라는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강력한 청소 성능과 흡입력 로봇 청소기의 핵심은 당연히 청소 능력이죠. S8 Max v 울트라는 만파스칼의 초강력 흡입력을 자랑해 카펫 속 먼지까지 말끔히 제거합니다. 기존 브러쉬보다 더욱 진한 화 플렉시암 사이드 브러쉬가 구석구석 먼지를 쓸어 담고 1.68mm 초근접 사이드 엣지 물걸레가 벽 모서리까지 깔끔하게 닦아줍니다. 청소 사각지대? 이제 없습니다. 두 번째 손댈 필요 없는 완전 자동화 시스템. 청소 후 먼지통을 비우고 걸레를 세척하는 게 번거로우셨다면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오토 시스템이 모든 걸 자동으로 관리해줍니다. 세제 자동 투입으로 물걸레 청소가 더욱 깨끗하게 고온 열풍 건조로 물걸레의 세균 번식 방지하고 도크 자동 세척과 건조로 청소 후에도 위생적으로 유지합니다. 먼지 자동 비용, 물통 자동 급수로 한달 동안 손댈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는 진짜 완전 무인 청소가 가능합니다. 세 번째 지능형 AI 청소 시스템, 스마트한 청소 그 이상을 원한다면 로보락 S8 맥스 브울트라는 AI 기반의 스마트 청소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오염도 감지 기능으로 더러운 곳을 집중 청소하고 AI 걸레 세척 시스템이 오염도를 분석해 자동으로 세척 횟수 조정하는지가 중요 합니다. AI 음성 명령 시스템으로 음성만으로 청소기 제어 가능하고, 이런 세계 장애물 인식 회피 기능으로 반려동물 장난감이나 전선도 똑똑하게 피해갑니다. 결론, 로봇 청소기를 사야 한다면 청소 성능, 자동화, AI 스마트 기능까지 모두 갖춘 로보락 S8 Max V Ultra가 답입니다. 이제 손 하나 까딱하지 않아도 집이 늘 깨끗한 상태로 유지됩니다. 스마트한 청소, 지금 경험해 보세요. 이상으로 로봇 청소기 구매 가이드와 초특가 로보락 S8 Max V Ultra 로봇 청소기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돈 같아는 로보락 S8 Max V Ultra 로봇 청소기를 24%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니 절. 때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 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꼭 눌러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